악업의 힘이 선업보다 강하면 선업의 과보가 나타나지 못하게 방해하거나 파괴합니다. 이것을 업장이라고 부릅니다. 이와 반대로 선업의 힘이 강하면 역으로 약한 악업은 없애버리고 강한 악업은 약화시킵니다. 이것을 업장소멸이라고 부릅니다. 업장소멸과 참회기도 방법. 업장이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누구에게나 업장이 있으며 업장이 두터운가 엷은가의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업장을 소멸하는 방법에는 예경, 참회, 인욕, 지계, 염불, 독경 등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업장이 소멸되고 나면 몸과 마음이 가볍고 편안하며 상서로운 꿈을 꾸고 총명해지며 하는 일이 잘 풀려나가는 징조가 있습니다. 업장의 이해. 업의 뜻. 업이란 의도적인 행위입니다. 여기에는 내심, 남에게 해를 끼치기를 바라지는 않지만 의도치 않게 남에게 해를 끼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인지하면서 하는 행동까지 포함합니다. 업에는 세 가지가 있으니 신업, 즉 몸으로 짓는 업이 있고 구업, 즉 입으로 말로 짓는 업이 있으며 의업, 즉 뜻, 마음으로 짓는 업이 있습니다. 마음으로 누군가를 해치거나 죽이고자 의도를 일으키고 그런 행위를 상상한다면 이것도 엄연히 뜻, 마음으로 짓는 악업입니다. 이런 마음을 자주 일으키면 실제로 행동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업의 경합. 과거에 지은 선업은 그 열매인 즐거움의 과보를 나타내려고 합니다. 과거에 지은 악업도 그 열매인 괴로움의 과보를 나타내려고 합니다. 이때 선업과 악업은 서로 힘을 겨루고 경합하게 됩니다. 강한 쪽이 약한 쪽을 방해하고 나타나지 못하게 만듭니다. <clears throat> 악업의 힘이 선업보다 강하면 선업의 과보가 나타나지 못하게 방해하거나 파괴합니다. 이것을 업장이라고 부릅니다. 이와 반대로 선업의 힘이 강하면 역으로 약한 악업은 없애버리고 강한 악업은 약화시킵니다. 이것을 업장소멸이라고 부릅니다. 업장의 징조. 악몽에 시달린다. 귀신의 장난이 있다. 질병으로 고통받고 병원에서 그 원인을 찾지 못한다. 집안의 우환이 끊이지 않는다. 이유 없이 남에게 괴롭힘을 당한다. 세간의 일에 얽매이고 벗어나지 못하여 수행을 하지 못한다.
업장소멸의 원리. 업장소멸의 방법은 다름 아닌 선업의 힘을 강화시키는 것입니다. 수행자는 참회 등으로 업장을 먼저 소멸하고 나서 본격 수행을 시작해야 수행에 장애가 없게 됩니다. 본격 수행에 들어갔더라도 도중에 장애가 자주 나타난다면 수행을 일시 멈추고 업장 소멸을 하고 나서 다시 수행을 이어나가야 합니다. 금강경의 업장소멸의 원리. 수보리야, 선남자 선여인이 이 경을 받아 지녀 독송할 때 만약 다른 사람에게 경멸과 천대를 당한다면 이 사람은 전생의 죄업으로 마땅히 사막도에 떨어져야 하지만 금생에 다른 사람들로부터 경멸과 천대를 받음으로 인하여 전생의 죄업이 곧 소멸하였으니 미래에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으리라. 독경의 선업을 열심히 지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에게 경멸과 천대를 받는 것은 업장소멸이 되는 과정이라는 말씀입니다. 사막도에 태어나야 할 큰 죄업을 남의 비방이나 꾸짖음이나 경멸 등 작은 고통을 받고 없애버리기 때문입니다. 소금덩이 경의 업장소멸의 원리. 선업을 열심히 닦는 수행자는 후생의 사막도에 태어날 불선업의 과보를 금생에 모두 받고 끝내버리게 됩니다. 그래야만 후생에 사막도에 태어날 업이 없어지기 때문입니다. 마치 많은 공덕의 물로 악업이라는 소금을 희석시키고 없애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소금덩이경. 비구들이여, 여기 어떤 사람은 약간의 악업을 짓지만 그 업은 그를 지옥으로 인도한다. 비구들이여, 그러나 어떤 사람은 약간의 악업을 짓지만 지금 여기에서 다 겪는다. 그러면 다음 생에는 털끝만큼도 그 과보가 없을 것인데 어찌 많을 것인가. 비구들이여, 여기 어떤 사람은 몸을 닦고 계를 닦고 마음을 닦고 통찰지를 닦아서 덕이 모자라지 않고 위대한 존재가 되고 번뇌가 다하여 한량없이 머무는 자가 된다. 비구들이여, 이러한 사람은 아주 작은 악업을 지었지만 지금 여기에서 다 겪는다. 그러면 다음 생에는 털끝만큼도 그 과보가 없을 것인데 어찌 많을 것인가. 세존께서는 약간의 악업을 짓고도 지옥에 가는 사람은 마치 작은 잔에 소금덩이를 넣어서 물이 짠 것과 같고, 약간의 악업을 짓고도 후생의 과보를 받지 않는 사람은 강에 소금덩이를 넣어서 소금이 물에 희석되어 버리는 것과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물의 양은 공덕의 양을 비유한 것이고 소금덩이는 악업을 비유한 것입니다. 적은 공덕을 가진 사람은 공덕의 물이 적어서 작은 잔에 적은 소금덩이를 넣더라도 물이 짠 것처럼 지옥에 태어나게 되고, 많은 공덕을 가진 사람은 공덕의 물이 많아서 강물에 소금덩이를 넣은 것처럼 희석되어 없어져 버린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업장소멸의 원리를 설명한 것입니다.
구체적인 업장 소멸의 방법들. 만약 급박한 사-, 위험에 처한 상황에서 업장을 소멸하려면 용맹정진해야 합니다. 대승기신론에서는 주야 육시에 정진하라고 설했습니다. 하루에 여섯 번, 세 시간에 한 번씩 부처님께 예경하고 참회하며 부처님의 공덕을 찬탄하고 따라 기뻐하며 이 모든 공덕을 깨달음에 회향하는 정진을 계속하는 것입니다. 가정에서 정진하려면 한쪽 벽을 치우고 그 빈 벽을 향해 부처님께서 계신다고 생각하고 예경하고 참회 정진하면 됩니다. 예불과 참회. 삼귀의를, 삼귀의를 하며 절하면서 예불합니다. 또한 백팔 배 등으로 절하면서 참회하는 것입니다. 참회하는 방법은 후술합니다. 인욕의 수행. 일상생활의 역경계가 있습니다. 남이 나를 비방하거나 욕하거나 비웃을 때, 남이 나를 사사건건 꾸짖고 간섭하고 괴롭힐 때, 남이 나를 때리거나 묶거나 감금하거나 고문할 때, 매사 되는 일이 없고 항상 일이 꼬이고 막힐 때, 억울하게 남의 죄를 뒤집어 썼을 때 등. 이때 불만족하지 않고 화내지도 않고 남이나 세상을 원망하지도 않고 보복하려고 하지 않고 연기의 지혜로서 이 모든 괴로움은 내가 과거에 탐욕, 성냄, 어리석음이라는 원인으로 불선업을 지었으며 이 불선업의 과보로서 지금 이 괴로움이 나타난 것이다. 이 괴로움을 겪음으로써 과거의 빚을 갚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인욕하여 평정심을 유지했을 때 업장소멸이 됩니다. 염불과 독경. 매일매일 염불과 독경을 지극정성 일념으로 수행하면 어느 정도 시간이 흘렀을 때 선근이 크게 늘어나 업장소멸이 됩니다. 평소에 수시로 입으로 부처님 명호를 외우면서 생각하고 염불합니다. 염불은 석가모니불을 부르거나 아미타불을 부르거나 약사여래불을 부르거나 관세음보살을 부르거나 지장보살을 부르거나 한 분만을 칭념합니다. 한 분을 정했으면 계속해서 한 분만 염불해야 합니다. 일념이 되면 어느 불보살님을 부르건 효과는 같은 것입니다. 인욕, 인욕의 경우에는 가장 빠르게 업장이 소멸되는 장점이 있지만 그 해당 업장만 소멸이 되는 것이며 다른 업장은 소멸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독경이나 염불의 경, 경우에는 업장 소멸에 시간이 걸리지만 수많은 업장을 한꺼번에 소멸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참회. 참회에는 사참과 이참이 있습니다. 사참. 사참은 불보살님 전에 과거의 죄업을 감추지 않고 드러내어 뉘우치고 미래에는 죄업을 다시 짓지 않을 것을 다짐하고 맹세하는 것입니다. 사참의 예문.
제가 과거에 한량없는 생활 동안 생사에 윤회하면서 탐욕, 성냄, 어리석음으로 인하여 몸과 말과 뜻으로 한량없는 죄를 지었사옵니다. 이제 시방삼세 불보살님 전에 지극한 마음으로 참회하옵고 앞으로는 탐진치를 항복받고 몸과 말과 마음을 단속하여 죄를 짓지 않을 것을 굳게 다짐하옵니다. 이참. 이참은 죄의 본성이 고정불변의 실체가 없어 공함을 관찰하여 죄의식을 타파하는 것입니다. 마음 따라 죄가 생기는 것이니 죄라는 생각과 의식을 없애버리면 죄도 따라서 없어집니다. 사참과 이참을 모두 닦아서 마음이 청정해지면 이것을 진실한 참회라고 말합니다. 업장소멸의 징조. 몸과 마음이 가볍고 편안함을 느낀다. 좋고 길한 꿈을 꾼다. 이상하고 신기한 현상을 경험한다. 선한 마음이 저절로 일어난다. 마음이 고요해진다. 경을 들으면 그 뜻을 곧바로 깨닫는다. 근심과 후회가 없고 마음이 즐겁다. 하는 일이 술술 잘 풀려나간다. 이런 여러 가지 징조가 나타나면 업장이 소멸했음을 알게 됩니다.